아, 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아침 명상 프로젝트 삼십이 일째입니다. 어, 엄밀히 따지면은 삼십일 일 어제 안 올라왔을 거예요. 뭐 이제 거의 관심도 없으실 것 같고 <laughs> 그러시지만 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워낙 이제 구독자 수가 적고 조회수가 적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뭐 한 명의 구독자도 소중히 여겨야 되지만 음, 일단 저도 이제 헷갈리다 보니까 제가 카운팅하는 게 되게 헷갈렸다고 그러죠. 날짜 세는 게. 그래서 전날 거 꼭 찾아보고 하는데 어, 그저께 거죠. 그저께 거는 이제 타이틀은 삼십 일, 삼십 일이 맞아요. 근데 제가 그 바로 전날 걸 안 찾아봐가지고 바로 해가지고 그 이십구 일째입니다 라고 말을 시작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 사과의 말씀을 지금 들리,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제는 왜 안 했냐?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어제 하려다가 그냥 잤어요. 오늘은 공식적으로 삼십이 일째인데 삼십일 일째, 삼십이 일째 통합본인 셈이죠. 우리가 또 어렸을 때 보면은 지금도 나오는 소년 챔프나 아이큐 챔프, 점프, 점프 보면 명절 끼고 그러면은 약간 두껍게 해가지고 삼십일 일차, 삼십이 일차 해가지고 통합본 나왔던 거 기억나세요? 어, 지금도 나올 것 같은데 나오나? 하여튼 그거 약간 따라잡기를 해본 건 아니고 하여튼 뭐 컨셉은 그건데 어제 아침에도 그럼 어제 아침 영상 안 했냐? 아, 사실이 되게 그 팩트, 팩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다 했어요. 했는데 어제는 좀 더 정말 글을 마무리 써야 해야 될 게 있어서 아침에 글을 쓰던데 원래 보통 제가 삼십 분 글을 쓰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유튜브 이 영상을 찍, 찍어요. 그리고 이제 출근하는데 어제는 유튜브 찍는 시간 대신 어, 글을 좀 더 마무리 지어야겠다. 글을 쓰던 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글을 마무리하고 <clears throat> 저녁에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다가 저녁에 제가 요새 아홉 시에 자서 새벽 세 시에 일어난 여섯 시간 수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쓰리 에이엠 클럽을 제가 시작한 거죠. 어, 엄청 빨리 시작하죠, 클럽이. 그걸 시작하고 있어서 어제 딱 아홉 시가 됐는데, 아, 맞다. 오늘 저녁에 영상 찍기로 했는데 까먹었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딴짓, 그러니까 전 놀다가 까먹었냐? 그건 아니에요. 놀다가 까먹지는 않았고, 어, 그, 다른 정말 생산적인 일을 하다가 아홉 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아홉 시에 그 한 며칠 저번 주 같은 경우에 제가 아홉 시에 일어나고 지금 시간이 저녁 아홉 시 좀 넘었다라고 하면서 그 십 분 정도 찍고 잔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어제 딱 생각이, 아, 오늘도 찍고 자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새벽 세 시에 일어나려고 하는 그 저의 그 쓰리에이엠 클럽의 그 가치에 좀 더 무게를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침 명상을 안 한 게 아니잖아요, 어제. 근데 제 삶의 원칙이 더 중요하겠구나. 그리고 그 뭐 오매불망, 제가 드라마가 아니니까 오매불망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을 어, 손꼽아 기다리면서 오늘 무슨 얘기를 할, 할까 어, 기다리진 않잖아요. 사실 이 영상을 제가 제공하는 게 기본적으로 어, 이 프로젝트, 명상 프로젝트 백 일 프로젝트를 보면서 여러분도 와, 나도 저렇게 하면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어, 어떤 인사이트, 그냥 좀 자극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원칙이, 기본 원칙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는 모습 많이 계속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게 더 가치를, 같이 거기에 좀 더 방점 찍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좀 안 했으면은 제가 사, 정말 사죄를 드려야 되는데 했는데 영상을 통합본으로 올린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제 스스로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삼십일 일, 삼십일 일째 통합본 올렸고, 그렇다고 뭐, 그렇다고 제가 삼 일 통합본, 일주일 통합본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만약에 정말 바쁜 일이 있고 다른 일이 있으면 한 이틀 통합본 정도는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삶의 원칙, 그러니까 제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니, 세 시까지 자는 삶의 원칙, 여섯 시간 수면, 쓰리에이엠, 그럼 오늘도 쓰리에이엠, 세 시에 일어났어요. 그리고 두 시간, 제가 삶에 가, 가장 큰 가치를 주는 것은, 어, 글쓰기, 어, 가장, 가장 창의, 그러니까 상위 목표를 정했어요. 유튜브도 글쓰기에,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요, 어, 엑스맨 보면 뮤턴트라 그러죠. 돌연변이. 이 중에 하나지. 저의 삶의 가장 큰 원칙은 글쓰기다 라고 저는 정했어요. 정했고, 그, 그래서 나중에 한번 그 책, 북 리뷰 한번 하려고 하는데, Grit이라는 책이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해석하면 투기와 끈기, 그러니까 열정 있는 끈기로 해석을 한대요. 그러니까 끈기 있게, 아, 계속 투지 있게 노력하면 성공한다 라는 이제 책인데, 에, 저는 그래서 가장, 그러니까 근데 이 책, 이 책에 그게 나와요. 상위 목표 정하기. 끈기 있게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백 가지 목표가 있으면 끈기 있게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이십사 시간, 누구나 사람이 이십사 시간이 정해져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 자지만 최소 수면 시간이 또 정해져 있잖아요. 뭐 나폴레옹 수면법이라 해서 네 시간 수면법 이런 것도 나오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사람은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자잖아요.
그 전 여섯 시간 자지만 뭐 이런 그 정해져 있는데, 그러면 사람한테 주어진 시간 한정돼 있는데 백 가지 목표를 달성할 수는 없다 그거죠. 누군들. 그래서 가장 최상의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입각해서 그 하위 목표들 수정해 나갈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최상의 목표는 글쓰기다. 그러니까 어떤 에세이나 소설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가치를 제공하고, 소설은 재미를 제공하고, 그러니까 우리 삶이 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책 보는 거 좋아하는데, 저 영화 보는 거 즐기는 거 보면 킬링 타임이라고 그러잖아요. 저는 킬링 타임용 영화 그 손가락질 하는 사람들 되게 싫어하는데, 그럼 보지를 말든지. <laughs> 그렇잖아요. 인피니트 워, 이거 재밌잖아요. 그 시간 딱 두 시간, 두 시간 반 동안 오롯하게 우리가 삶의 그 힘겨움, 무료함, 스트레스, 지침을 잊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좋아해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되게 감동한 영화도 있고, 킬링만뿐만 아니라 물론 감동적인 영화들도 있죠. 그런 그게 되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온천은 글쓰기에서 나왔고 어떤 사람의 아이디어, 발상에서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제가 직접 영화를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영화, 향후에 영화화 된다, 영상화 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떤 그런, 어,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 특히 글쓰기로 만들어내는 게 제 최우선 원칙이고, 삼십 분 글 쓴다 그랬는데 삼십 분도 뭐하냐, 소설 쓰고 있어요. 그게 메인이고요. 그거를 시간을 좀 더 늘려가는 게 저의 핵심 가치, 최상의 목표라고 생각했고, 유튜브도 그러면은 그럼 백 개 여러 가지 제가 하고 있거든요. 뭐 유튜브도 하고 뭐 블로그도 하고 소설도 쓰고 에세이도 쓰고 하고 있는데 이제까지 몰랐어요. 그때 외국어 공부도 좀 좋아해서 영어 공부도 영상도 몇 개 올렸잖아요. 영화 리뷰도 좀 올리고, 이거 그거 이렇게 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봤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이유긴 하나 중에 하나인데, 가장 큰 거는 사실은 그거였구나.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 썰로서 나의 이야기나 가상의 이야기로서 다른 사람한테 어떤 가치와 재미를 제공, 재미도 가치 중에 하나, 가치를 제공해 주는 게 나의 차상 목표고, 유튜브를 한 이유도 사실은 아침 명상 프로젝트, 사실은 북튜브가 저의 원래 원칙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영향을 감화를 받았던 책들의 내용들을 전달해 줌으로써 여러분도 가치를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고, 아침 명상 프로젝트는 어? 북튜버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괜찮겠네 라고 해서 시작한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걸 함으로써 이 영상을 보는 사람 한 명이라도 아침, 어, 나도 아침 명상 해볼까? 아니면 파이브 에이엠 클럽 한번 해볼까? 아침형 인간 되어볼까? 라고 한번 감화되는 거. 그 가치에 공감해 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나타나는 게 나의 목표였어요. 근데 가장 최상의 목표는 뭐냐? 역시 글쓰기였다. 아, 그래서 이것도 글쓰기의 일환이죠. 평상시에 제가, 어, 블로그에 오, 내, 올릴 법한 내용들을 말로써 표현하는 거죠. 워낙 이제 그 툴이, 유튜브란 툴을 이제 요새 사람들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근데 앞에, 앞에 있는 책을 얘기를 안 했네. 시간이 별로 없는데, 스탠퍼드 최고 수면법이라는 책을 어제, 원래 일 년 전에 사놓은 책인데 어제 다시 꺼냈어요. 이유는 새벽 세 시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너무 피곤한 거예요. 낮 시간에, 어제도 한 낮 시간에 어, 너무 졸려서 어우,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내 몸이 내가 수면을 잘 못, 여섯 시간 잔다 그랬는데 아직 적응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수면법에 대해서 좀 과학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이 책을 일 년 전에 샀었는데 너무 과학적이라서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못하겠다 생각하고 접었었는데 아니다. 내가 새벽 세 시 프로젝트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뭔가 수면 과학적인 접근법이 필요하다 해서 일 년 전에 샀던 책을 다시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공부하고 뭐 시간이 되면은 북 리뷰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 들어주셔서, 통합본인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내일 삼십삼 일째, 삼십삼 일이네요. 삼십삼 일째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십시오.